번입니다. 지금 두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랑 지엑스의 그래프가 있어요. 그걸 가지고 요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x축과 y축과 x는 사 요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결국에는 이런 x축, y축, x는 사 이런 거는 또 별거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느냐 이런 문제가 되겠네요. 우리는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일단 보기 좋은 모양으로 고쳐놓으면은 결국에는 X, F 안에 지엑스가 들어간 모양이거든요. 순서 볼게요. x가 들어가고 그걸로 지엑스가 결정돼요. 그 지엑스가 들어가고 그걸로 에프엑스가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x가 들어갔을 때 gx, 그리고 그 지엑스가 들어갔을 때 에프지엑스의 값을 차례대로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에프엑스 볼게요. 아, 아, 지엑스, 지엑스를 먼저 볼게요. x에 영, 일, 이, 삼, 사 들어갔을 때 x에 영 들어가면 지엑스는 영이고요. x에 일 들어갔을 때 지엑스는 이, 일, 일, 사 들어갔을 때 사까지 이렇게 가겠죠? 그 다음 이번에는 요 gx, 요 지엑스가 새로운 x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에프엑스에 들어가는 x라고 생각을 했을 때 x에 영 들어가면은 얘는 이죠. x에 이 들어가면 일이고요. 일 들어가면 영, 영, 사 들어가면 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실제 제일 처음에 들어갔던 x에 따라서 요 y가 어떻게 결정되는지 요걸 갖다가 그래프를 그릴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들어갔던 x랑 제일 나중에 나오는 y랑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이제 여기다가 영, 일, 이, 삼, 사 집어넣는다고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영은 원점이지. 일, 이, 삼, 사 그렇게 하고 이제 어, 영, 영 들어갔을 때 이제 이가 된다고 했었고요. 뭐 일, 이, 삼, 사 한번 찍어보면 x에 영 들어갔을 때 이라고 했고 일 들어갔을 때 일이라고 했고 영, 영 그리고 사 들어갔을 때 삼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그냥 이거를 쭉쭉 이을 거냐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아까 전에 지엑스가 영에서 이로 갈 때 에프엑스, 에프지엑스가 이에서 일로 바로 갔었나요? 한번 보러 갈까요? 영에서 이로 갈 때 이에서 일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중간, 중점에서 한번 영을 찍고 가잖아요. 요 중간에 영을 한번 찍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영과 일 바로 중점 이분의 일에서 영을 한번 찍고 간다. 즉 여기서 이분의 일일 때 한번 영을 찍고 가서 요런 식의 그래프가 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다시 gx가 이에서 일로 갈 때는 이에서 일로 갈 때는 일에서 영으로 곧바로 내려가는 거니까 곧바로 내려가주면 돼요. 다시 일은 그냥 일에서 일로, 영에서 영으로 그냥 그대로 가는 거였고, 일에서 사로 갈 때, 일에서 사로 갈 때 쭉 올라갔었죠? 그러니까 그래프도 쭉 올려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내가 찾는 그래프는, 내가 찾는 합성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이제 x축과 y축과 x는 사, 요걸로 둘러싸인 요 넓이, 요 넓이, 요 넓이, 삼각형 세 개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겠죠. 제일 첫 번째 있는 거는 밑변이 이분의 일, 높이가 이 곱하기 이분의 일. 두 번째 거는 밑변이 이분의 삼, 높이가 일, 그 다음 이분의 일. 세 번째 거는요, 밑변이 일, 높이가 삼, 그리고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그럼 사분의, 어이쿠, 여기서는 이분의 일, 사분의 삼, 이분의 삼이니까 어, 이분의 일과 이분의 삼을 먼저 더하면 이가 되고요. 거기다 사분의 삼을 더하는 거니까 사분의 팔 더하기 사분의 삼에서 사분의 십일 정도가 답이 될 것 같아요.